여기는 우리 전라남도 장성군 월계리 안정마을에서 우리 박종기 씨가 운영하고 있는 염소, 흑염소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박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머리는 까맣고 몸 전체는 하얗고 아주 멋진
이 하얀 염소는요, 예, 화순 경매장에서 어미를 샀습니다. 샀는데 새끼가 배서 집에다 제가 키웠더니 2달 만에 새끼를 이렇게 하얀 염소를 낳았어요.
자, 여기는 전라남도 장성군 북일면 월계리 안정부락 흑염소 목장인데요. 박종기 대표님께서 엊그저께 화순 가가지고 요 암놈을 한번 샀는데 그 암놈을 도축을 하려고 샀답니다. 그런데 그게 배가 뚱뚱해가지고 새끼병 같아서 놔뒀더니 야, 새끼를 낳았다요. 저게 세상에 몸이 저렇게 하얗고 대가리는 저렇게 시큼하고 아주 길조인 것 같습니다. 나도 지금까지 79년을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멋진 맴생이는 처음 봤네.
난 지가 일주일 됐다고 그러세요.
아, 난주가 일주일 됐어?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와따, 근데 무지하게 크다.
예.
큰 개만이 나구만. 잘 따라다니네. 그러면, 와, 저 암놈이야, 순놈이요?
수컷이에요, 수컷.
수컷.
예, 예.
이제 그런 가지고 종자하면은 멘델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해서 이런 놈이 나오겠구만. 요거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동물원에서도 관심을 가져볼 만하구만.
예, 그러겠죠.
아따, 그 염소는 맨발이요? 50수.
52.
지금 개를 못 잡아먹게 하니까 상대적으로 염소가 많이 수요가 있다고 말 들었습니다. 그렇습니까? 와, 또 이놈이 순놈이라고 일주일뿐이 안 된 놈이 벌써 사랑을 하자고 달라드네요. 얼씨구, 얼씨구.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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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70만원, 80만원 갑니다.
아, 저런 염소 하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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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염소 한 여름 마리만 있어도 1,500만 원쯤 되네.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100, 한 7, 80만원씩 가고요. 그러려면 이제 좀 120만원, 110만원. 또 새끼는 3개월 넘어진 염소가 50만원. 그렇게 갑니다.
아, 새끼도 여기서 분양합니까?
예.
그러면 여기서 곤에서도 팔고 분양하기도 하고.
예, 이제, 예, 누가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그래요.
수요는 많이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겨울에 많이 있구나.
예, 그렇죠.
그 여름에는 번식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올 가을에는 새끼 나면 한 100여 마리 됩니다.
와, 100여 마리.
예.
100여 마리면 벌써 한 1억 원어치 되겠네.
다 새끼가 됐습니다.
그러면 새끼 낳을 때는 대개 몇 마리 나요?
최고 날 때는 4마리까지 나고요.
아, 네 마리까지 나?
예, 예. 또 아니면 2마리, 기준이 거의 2마리, 3마리.
아, 두 마리 낳나?
예, 예. 또 초산짜리는 거의 한 마리가 나요.
와. 초산은 한 마리.
예, 초산은.
그러면 주로 사료는 뭐 줘요?
사료, 맴생이 사료라고 있어요.
아, 맴생이 사료요?
그 사료 먹이고 있습니다. 예, 예.
목장에서는 맴생이가 울고, 먼 산에서는 산비둘기 구구고 울고, 논에서는 개구리 소리 들리고, 전형적인 시골의 고지나간 풍경 속에서 5월의 신록이 무르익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가리는 까맣고 몸체는 하얀 세상에서 둘도 없는 흑염소과 흰염소과 질조 맴생이를 찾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